아, 모에카 너무 또 센 분이죠, 모에카.
그런데 여기에서 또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맞아요.
그렇죠? 올라가서 우승할 수 있는 거예요.
맞아요.
예, 확률이 꽤 높아집니다, 이제.
그렇죠. 네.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고.
자, 문제 바로 갑니다.
맞아요.
오케이.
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고사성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. 액자 퀴즈 나갑니다.
이 뭐야?
음, 귀여워.
고사성어예요. 밑에 받침까지 다 글자를 만들어서
저걸 만들어야 돼.
뭐 어떻게
만들어주면 돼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세 번째 게 그래도 잘 보이네요.
그렇죠.
네.
그런 식으로 나머지 것도 만들어주면은 고사성어가 됩니다.
물고기.
저 정답, 정답, 정답.
자.
어? 정답, 정답, 정답.
자.
오예 오예 오예.
신승환.
언감생심, 언감생심.
언감생심. 정답이 정답입니다. 좋았어. 그래요. 물고기 어에 언감.
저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긴장돼서.
자, 좋습니다. 출장에 갑니다.
아, 가겠는데 느낌이.
아, 브라더. 럭키야. 아, 잘 잘해줘.